음. 이것도 가장 많은 질문 중에 하나지. 음, 잘하는 일, 좋아하는 일. 글쎄, 얼마 전까지만 하더라도 흔히 말하는 이 성공파리들 그리고 강의파리들이 좋아하는 일, 너의 꿈을 찾아가라 뭐 이런 얘기를 했었어. 근데 코로나 이후부터인가? 이제 사람들이 집에만 처박혀 있다 보니까 뭔가 이 더 객관적인 거에 눈을 더 뜬 것 같아. 뭐 이건 개인적인 피셜이야. 어, 당연히 말도 안 되는 피셜이고. 근데 그냥 내가 느끼기엔 그래. 그때 이후로 뭔가 이 돈에 대한 객관화가 어, 굉장히 뭔가 미국스러워졌어. 어, 뭔 말인지 알지? 음, 미국 애들은, 특히 흑인 애들은 그냥 뭐 이게 얼마짜리 차고 내가 얼마짜리 집에 있고 내 액세서리들이 얼마고 뭐 내가 자가용 비행기가 있고 막 이런 거 성공한 어, 흑인들은 그런 거 막 자랑하잖아. 그런 거에 영향은 아니더라도 어느 순간부터가 이제 그 오그라드는 그 쌍팔년도식의 뭐 너의 꿈을 찾아서 도전을 해, 뭐 끝까지 포기하지 마, 너가 좋아하는 일을 해, 이런 것들이 많이 없어진 것 같아. 그래도 여전히 돈에 대해서 얘기하라고 하면은 여전히 너무 리얼하게 얘기하면 속물 취급당하는 음, 그런 시대적인 분위기는 있지만, 글쎄 이게 개인적으로 정말 내 상황에 적용을 시켜보면 과연 좋아하는 일과 잘하는 일이 그 일을 통해서 내가 돈을 많이 버는 고액 연봉으로 이어지는 게 과연 몇 개나 있을까? 요즘 뭐 유튜버들 거품도 좀 많이 빠지고 하는데 결국은 아직까지는 흔히 말하는 엠지에서 젠지 세대들이 그리고 알파 세대들이 원하는 거는 당연히 young and rich지. 음. 최소 구십오 년생 이후부터 이 young and rich에 대한 갈망은 어마어마하다고 봐. 그래서 과연 그럼 young and rich가 되기 위해서는 잘하는 일을 해야 될까? 좋아하는 일을 해야 될까? 확률적으로 보면 당연히 장한, 잘하는 일이 맞아. 그러니까 그 잘하는 일이 돈을 버는 쪽으로 더 잘하는 일이라는 거겠지? 음, 그 수익 구조에 대해서 냉정하게 생각하지 않을 수가 없단 말이야. 그래서 너무 뻔한 일이지만 진로 결정하는 데 있어서는 잘하고 돈을 많이 버는 쪽으로 해야 돼. 어, 꿈을 포기하라는 건 아닌데 그 꿈을 쫓는 게 생각보다 젊은 시간이 너무 짧아.
일예로 요즘 뭐 남녀 간의 갈등적인 부분을 계속 얘기해서 미안한데 뭐 백 세 시대다부터 해서 지금 뭐 사십 세 와인론까지 뭐 시간이 되게 많은 것처럼 착각을 해. 아니야. 오히려 나이도 양극화가 돼서 이 젊은 시절에 영앤리치가 되지 못하면 그 이후에 글쎄 일반적인 상황에서 뭔가 그런 고액의 돈을 벌 기회가 있을까? 최소 십 년 이상은 때려 박아야 되거든. 흔히 말해서 지금 특히 개그맨들 봐봐. 요즘 뜨는 연예인들 개그맨들 보면 속된 말로 최소 십 년 이상은 때려 박았어. 그래서 겨우 성공해서 이제 꽃이 핀단 말이야. 예체능 같은 경우에는 그렇고. 일반적인 일을 하는 데 있어서도 뭐 옛날에 욜로다, 뭐 나의 꿈을 찾아서 뭐 워라벨 뭐 이런 거 다 좋은데 제발 대기업, 공기업, 공무원 붙은 사람들은 최소 삼 년 이상은 일단은 버티자. 소신 발언하자면 최소 삼 년은 버티자. 정신병이 걸릴 것 같고 진짜 지읒 같은 거 누구보다도 잘 알아. 나야말로 야생, 야생시대를 산 꼰대고. 근데 솔직히 말해서 너무 꼰대 시대, <laughs> 꼰대 사람들은 다 얘기하겠지만 솔직히 너무 나약해 지금. 힘든 거 알겠어. 정신병 걸리는 미친놈들 어디에나 있지. 나도 지금 죽여버리고 싶은 어, 꼰대 새끼들 있었단 말이야. 아직까지도 저주하고 있고. 누구보다 잘 알아. 근데 삼 년은 버텨야 돼. 삼 년은 국룰이야. 그래야 어디 가서 그 경력, 내가 이 정도의 경력직을 가지고 있다. 그게 최소한의 토양이 된단 말이지. 음. 일예로 뭐 특정 업계를 비하하거나 어, 디스하는 건 아니야. 근데 예를 들면 인플루언서로 전환하기 가장 좋은 직업 중에 하나가 스튜어디스 출신들이지. 음. 근데 젠지들이나 알파 세대가 듣기에도 똑같은 경력직이라고 하면서도 최소 삼 년 이상을 스튜어디스 일한 사람이 경력직이라고 말할 수 있을까? 아니면은 일 년도 채 못 버티고 나온 그런 스튜어디스를 경력직이라고 말할 수가 있을까? 뭐 요즘에는 뭐 엔잡러 시대다 그래서 경력직의 의미가 많이 희석화된다고는 하지만 그래도 어, 어느 정도의 전문성까지는 아니더라도 경력직을 얘기할 수 있는 거는 삼 년 정도는 버티고 나와야 되지 않을까? 음. 그래서 나는 무조건 일단은 이 약 물고 삼 년은 버티라고 얘기를 해주고 싶어. 어, 하루하루가 지옥 같고 정신병 걸릴 것 같아도 정신과를 다니면서 약을 먹고 몸이 정말 다 망가져서 도저히 사회생활이 불가능하더라도 나는 일단 무조건 삼 년은 버티라고 어, 추천하고 싶어. 권유하고 싶어. 어쩔 수 없어. 그 삼 년을 못 버티면 음, 마치 그런 거지. 뭐 학교 안 나온 사람들을 비하하는 건 아니지만, 학벌을 비하하는 건 아니지만 최소한의 우리가 공교육은 받아야 되잖아? 그거를 받지 않고 특수한 목적에 의해서 나와서 잘된 케이스를 제외하고는 아무리 지금 뭐 학벌이 이제 무색해진다라고는 하지만 난 내 생각은 달라. 인류 역사상 학연이 없어질 수가 없어. 젠지 알파 세대들아, 너네가 나중에 어 어떤 사회 주 계층이 되고 너가 너네가 사장이 되, 될, 되더라도 학벌이 좋은 사람을 뽑고 싶지 않을까? 그 이외에 다른 거를 뭐 어떤 걸 볼- 볼래? 학벌 이외에 대체할 수 있는 게 없다니까 지금. 그 마찬가지로 경력직도 마찬가지야. 아무리 뭐 지읒소를 나오더라도 뭐 어디를 나오더라도 일단은 삼 년은 해야 돼. 그래야 뭔가 그거를 기반으로 너네가 다른 업종을 전환하거나 다른 뭐 일을 하더라도 일단은 그게 기반이 돼서 그게 너의, 너희들의 가장 어, 든든한 토양이 돼서 다른 걸 할 때도 연계가 될 거야. 음. 그래서 무조건 진로 결정은 잘하고 돈 많이 되는 쪽으로 해야 된다. 그리고 좋아하는 일은 정말 꼰대스럽지만 취미로 해라. 그래야 그 흔히 말하는 워라밸이 좋아. 음. 뭐 좋아하는 꿈을 위해서 거기에 다 때려박는다고 어차피 의식주 해결이 되는 건 아니잖아. 그리고 의식주 해결을 위해서 오히려 좋아하는 일을 하기 위해서 정말 하기 싫은 노가다를 어, 열두 시간 이상 해야 될걸? 아니면 그 하루에 진짜 좋아하는 일을 하기 위해서 그래도 어 의식주를 해결하기 위해서 최소한의 돈벌이를 위해서 그 시간을 되게 많이 빼야 될걸? 어, 그렇기 때문에 최대한 내가 돈을 잘 벌고 잘하는 일을 통해서 돈을 벌고 내 기반을 다지고 진짜 좋아하는 거는 취미로 갖는 게 워라밸이 가장 좋아. 일례로 내가 취미를 드럼을 하고 있는데 드럼 전공생들보다 나 같은 어, 직장인 꼰대들의 드럼 장비가 더 좋아. 물론 이제 실력은 압도적으로 전공 그 드러머 선생님들이 더 좋지. 당연히 비빌 수가 없지 거기에는. 취미가 어떻게 전공을 이겨. 모든 분야도 마찬가지지만. 근데 장비는 취미가 더 좋아. 그러니까 우스갯소리를 하는 거야. 그래서 물론 그거 하나를 보고 좋아하는 일에 과감하게 투자한다는 거 뭐 나는 말리지는 않아. 하지만 정말 초라해질 용기와 초라해질 각오가 없다면은 좋아하는 일을 하면 안 돼. 오히려 그 좋아하는 일이 일이 돼버리면 그것 또한 더 이상 좋아하는 게 아니고 일은 어차피 다 똑같거든.
뭐 적성에 맞는 일 좋지. 좀 더 효율나고 좋지. 근데 정말 잘하고 내가 효, 돈을 많이 벌 수 있는 일만큼 냉정하게 더 좋은 일은 없다고 생각을 해. 그렇기 때문에 진로 결정은 무조건 너가 잘하는 걸로, 그리고 돈 많이 버는 걸로 하고, 좋아하는 일은 취미로 갖자. 너무 뻔한 얘기지만 오늘 그 얘기를 하고 싶었어. 어, 파이팅하고, 음, 그리고 누군가에게 물어봐서 너의 진로를 결정하지는 마. 모든 책임은 다 너한테 있어. 투자든 진로든 부모님 탓할 것도 없고 환경 탓할 것도 없고 무조건 네 책임이야. 그러니까 너무 누구한테 물어보고 그거를 의존적으로 결정하지 말고 네가 정말 좋아하는 일을 해서 그거 하나만 가지고 모든 걸 다 포기해도 나는 그냥 이거 하나로 해도 나는 내 인생 후회가 없다. 남들 하는 최소한의 기본 의식주 생활을 내가 다 포기하더라도 평생 고시원, 어, 지, 반지하 원룸에서 살더라도 나는 후회가 없다 할 용기가 있으면 좋아하는 일을 해. 근데 그게 아니라면 무조건 내가 좋아하고 잘하고 그리고 대학교 나와야 되고 내가 대기업 공무원 공기업에 갈 수 있는 실력이 있다면 그거 절대 버리지 마. 그거 절대 놓치지 마. 지랄 같더라도 무조건 삼 년은 버티고 나와라. 그래야 그 경력직으로 너가 다른 걸로 하더라도 더 확장을 할 수 있고 그게 너의 확실한 기반이 될 거야. 이거는 팩트야. 음. 아무튼 화이팅하고, 어, 참고로 나는 뭐 그렇게 대단한 사람은 아니라서 그냥 어, 참고만 해.